늘이 민스 네일 크림. 지친 피부를 건강하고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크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달팽이 점액 여과물 성분이 함유되어 피부를 촉촉하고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여기서 달팽이 점액 여과물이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 달팽이는 이동할 때마다 몸에서 끈끈한 점액이 분비되어 유연하게 이동합니다. 이 끈끈한 점액 물질은 뮤신이라는 성분으로 민나이당과 임유노클리블린이라는 단백질이 결합하여 생긴 점액성 물질로서 피부의 수분을 유지시켜주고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깊은 보습감으로 피부에 영양감을 전달하고 끈적이지 않는 사용감을 줍니다. 진정 효과가 있는 한약재를 사용하여 만든 진경 콤플렉스를 사용하여 피부 진정 효과에 탁월합니다. 여기서 진경 콤플렉스란 민감성 피부에서 흔히 나타날 수 있는 가려움, 따가움, 염증 반응으로 인한 피부 말단의 신경세포에 작용하여 신경세포의 대사작용을 억제해 피부의 자극 감각을 진정시키는 새로운 개념의 자극 완화 소재입니다. 보시면 달팽이 진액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뭔가 쫀쫀하고 쫀득한 느낌 들지 않나요? 그대로 한번 손등에 발라봤습니다. 부드러운 롤링감을 주며 사용 후 보습막을 형성하여 피부 수분을 지켜줍니다. 진짜 부드럽게 롤링이 되는 느낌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열어볼게요. 이렇게 진액 느낌이 나요. 손으로 폭 한번 떠볼게요. 이렇게 기초 손질 마지막 단계에서 적당량을 취하여 피부결을 따라 부드럽게 펴바르고 가볍게 눌러 흡수시켜줍니다. 피부가 확실히 쫀쫀해지는 느낌이에요. 촉촉하게 수분막을 형성해줍니다. 부드럽게 롤링 롤링. 여자는 평생 관리, 열심히 오늘도 관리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